공항에 도착해서 비행기 타기 전 원하던 원치 않던 긴 줄에 서서 기다리고 탑승 시간을 맞추느라 시간에 쫓기고 짐 붙이고 보안 검색 받느라 진이 빠질 때가 많죠. 나름 일찍 도착했는데도 줄이 길고 예상치 못한 변수로 출국 수속이 지연되면 괜히 초조해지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주변을 보면 엄청 여유롭게 도착해서 금방 수속을 마치고 면세점도 여유 있게 둘러보는 사람들이 꼭 있죠. 왠지 그런 사람들은 VIP라서 뭔가 특권이 있는 게 아닐까 싶으신가요? 절대 아닙니다. 사실 공항 출국 수속을 단번에 단축시키는 아주 간단한 원리가 있는데요. 복잡해 보이는 절차들도 사실 이 방법 하나만 적용하면 훨씬 빨리 끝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바로 단순하지만 강력한 빠른 출국 수속의 핵심 비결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방법을 알게 되면 공항은 항상 복잡하다 라는 인식 자체를 완전히 바꿀 수 있답니다. 얼굴만 인식되면 바로 통과할 수 있는 스마트패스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 방법 하나로 기다림 없는 출국이 가능해집니다. 스마트패스는 여권 정보와 얼굴 정보를 미리 등록해두면 공항에서는 얼굴 인식만으로 보안 검색대를 빠르게 통과할 수 있는 최첨단 서비스입니다. 여권과 탑승권을 일일이 제시하지 않아도 출국 수속이 가능해지니까 훨씬 시간이 단축됩니다. 기다림 없이 여유롭게 공항을 이용할 수 있죠. 게다가 한 번 등록하면 무려 5년 동안 사용이 가능하니 자주 여행하시는 분들에겐 더없이 유용한 기능입니다. 등록 방법도 생각보다 매우 간단합니다. 먼저 스마트폰에 스마트패스 앱을 설치하고 언어를 선택한 뒤 약관 동의를 해주세요. 본인 인증과 핀번호 설정만 마치면 기본 회원 가입이 완료되고요. 이어서 여권을 스캔하고 얼굴을 촬영하면 스마트패스 아이디가 발급됩니다. 마지막으로 비행기 타기 전에 스마트패스 앱에 접속해서 모바일 탑승권과 또는 종이 탑승권을 등록하면 모든 준비가 끝납니다. 스마트패스는 만 7세 이상만 등록이 가능해요. 만 7세 이상의 자녀가 있다면 같이 등록해두면 좋습니다. 성인이 먼저 등록하고 어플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해서 스마트패스 아이디 관리를 누르면 스마트패스 아이디를 추가할 수 있어요. 자녀들뿐만 아니라 부모님도 등록이 가능해요. 저는 친정엄마와 두 딸아이까지 함께 등록해 두었는데요. 저희 아이는 여권을 만들었을 땐 안경을 안 썼었는데 스마트패스를 등록할 땐 눈이 나빠져서 깜빡하고 안경을 쓰고 찍는 바람에 사진 촬영 3번 만에 성공했답니다.
한참 성장하는 어린이다 보니 2년 전에 만든 여권 사진과 현재의 얼굴이 조금 달라진 탓도 있는 것 같아요. 스마트패스 등록 시 알아두면 헤매지 않고 여권 정보를 인식할 수 있는 꿀팁 알려드릴게요. 여권 인식이 잘 안 돼서 헤매시는 분들이 참 많이 계시거든요. 여권이 인식이 잘 안 될 경우엔 스마트폰 케이스를 벗기고 여권 전자칩 부분을 정확히 NFC 모듈에 갖다 대야 인식률이 높아집니다. 아이폰은 NFC 모듈이 휴대폰의 상단에 위치해 있고요. 안드로이드 폰은 휴대폰의 뒤쪽 중앙에 위치해 있으니 이 위치를 잘 맞춰서 여권을 인식시켜줘야 해요. 또 여권의 종류마다 전자칩의 위치가 달라요. 여권에 인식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초록색 구 여권은 전자칩이 뒷면에 위치해 있어서 여권 뒷면을 휴대폰에 갖다 대줘야 하고요. 파란색 신여권은 앞면에 전자칩이 있어서 여권의 앞면을 휴대폰에 갖다 대서 인식을 시켜줘야 빠르게 등록이 됩니다. 이런 부분을 잘 모르고 무작정 인식하면 시간이 엄청 엄청 오래 걸려서 스마트패스 등록을 하고 싶지 않아져요. 요런 요령을 잘 알고 천천히 따라하시면 쉽고 빠르게 등록할 수 있습니다. 또 많은 분들이 아이디만 등록하고 탑승권 등록을 안 해서 전용 라인에서 통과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인천공항 스마트패스는 한 번 등록하면 5년 동안 유효하지만 출국할 때마다 탑승권을 스마트패스에 등록해줘야 해요. 즉, 여권과 얼굴 정보는 5년간 보관되지만 비행기표 정보는 여행 갈 때마다 매번 연동해야 하는 방식입니다. 따라서 출국을 할 때마다 꼭 탑승 등록을 완료해야 이용이 가능하다는 점 기억하세요. 탑승권은 모바일 탑승권으로도 등록할 수 있고 저처럼 그룹 항공권을 이용했다면 공항에서 종이 탑승권을 발급받고 바로 등록해주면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7세 미만은 스마트패스 이용이 불가하지만 교통약자 우대 출구를 통해 빠르게 출국 수속할 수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이 한 명당 동반자 3명까지 함께 이용할 수 있으니 아이와 함께 가족 모두 교통약자 우대 출구를 이용할 수 있답니다. 지금까지 인천공항 스마트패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얼굴만 인식되면 여권도 티켓도 꺼낼 필요 없이 빠르게 출국이 가능한 이 서비스 정말 신세계 같지 않나요? 공항에서 더 이상 줄 서지 말고 스마트패스를 통해 여유롭게 여행을 시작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세요.
이제 여권 등록도 끝났고 스마트패스까지 준비됐으니 진짜 여행 계획만 남았겠죠? 아직 여행 일정을 계획하지 못하셨다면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일본 여행 맞춤 플랜 서비스를 이용해보세요. 여행 초보자분들도 일본 여행이 훨씬 쉽고 편리해지실 거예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